지금부터 멜라루카 우대회원 가입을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안내 문의 에디터 권 공일공 오오이사 오일일구입니다.
멜라루카 웹사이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멜라루카 회원이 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단계인 온라인 등록 절차에 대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멜라루카 회원가입이 보이시죠? 이곳을 클릭하시거나 왼쪽 상단에 있는 비즈니스 센터, 등록센터, 신규 등록을 클릭하시면 신규 등록을 하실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신규 회원 등록 전에 추천인 여러분들은 반드시 온라인 회원 등록 약관 보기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를 확인하셨다면 이제 본격적인 온라인 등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첫 번째 페이지는 기본적인 정보사항을 입력하는 곳입니다. 추천하시는 회원분의 성함을 입력하여 주세요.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 앞 여섯 자리 그리고 뒤 일곱 자리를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생년월일이 보여집니다. 멜라루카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메일 주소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멜라루카에서 진행되는 모든 프로모션 등 공지사항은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발송이 되오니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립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셨다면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를 다시 한번 입력하여 주십시오. 다음은 앞으로 멜라루카에서 발생하는 월 간행물 등을 받으시게 되는 기본 배송 주소입니다. 해당되는 주소의 우편번호를 찾아보시고 찾으셨다면 해당 주소를 클릭하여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상세 주소를 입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두 번째 페이지는 멜라루카 우대회원으로 등록 시 자동주문 제품 결제의 기본 결제 수단을 등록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카드 등록을 원하시면 카드 선택 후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하시면 되시고, 카드 등록을 원치 않으실 경우에는 가상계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은행 계좌입니다. 앞에서 입력하신 회원 정보란에 있는 독립사업가 신청란을 체크하신 분이시라면 반드시 해당 계좌는 입력하셔야 됩니다. 해당 계좌는 추후 수당 입금 계좌이오니 반드시 회원 본인 명의의 계좌여야만 합니다. 먼저 해당 은행을 선택하시고 계좌번호를 입력하여 주세요. 그리고 입력하신 계좌번호를 다시 한 번 더 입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동주문 제품팩 단계입니다. 멜라루카 우대 회원이시라면 최소 약정 포인트 삼십오 포인트 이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원하시는 제품을 조회하셔서 선택, 그리고 추가 클릭하시면 해당 제품이 담아질 것입니다. 혹시 제품 선택이 어려우신 경우 멜라루카에서 제공하는 아래 기본 패키지 제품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동주문 제품 구성은 차후 변경 가능합니다. 후원인 정보 입력 단계입니다. 해당 단계에서는 협조 추천인과 후원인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약 추천인과 같으실 경우에는 이곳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추천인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추천인과 동일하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회원분의 회원번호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하신 후 검색을 클릭하시면 확인됩니다. 다음을 클릭하세요. 마지막 입력 단계입니다. 멜라루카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는 분이십니다. 앞으로 회원분의 멜라루카 사업 목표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마지막 신청 요약 화면은 앞에서 여러분께서 입력하신 정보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다시 한번 입력 내용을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회원 등록은 완료됩니다.
이제 신규 회원분께는 온라인 등록 확인 메일이 발송되고 추천인 분께는 회원 등록 진행 메일이 발송되었습니다. 추천인분은 하단에 등록된 회원 상태 확인하기 또는 비즈니스 센터, 등록센터, 등록 현황에서 추천하신 회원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멜라루카 온라인 회원 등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